이 고린도후서 팔 장과 구 장은 이 전체적으로 연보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팔 장에서 헌신의 원리, 그리고 우리가 할 마음으로 헌금하는 원리, 그리고 또 균등하게 하는 원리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어지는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때 반드시 일꾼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룬다라는 또 말씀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헌금과 연결하면 이 일꾼들은 헌금을 맡아서 이 전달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어 구 장 전체에서 연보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 한번 나오는데, 어, 오늘 본문은 이미 팔 장에 나왔던 이야기들 일부가 겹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준비하는 연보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헌금을 준비해서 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헌금은 본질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에 우리가 준비된 마음이 있어야 그 예물이 참 헌금다워지게 되는 겁니다. 이 준비해서 하는 헌금에는 마음이 담기게 됩니다. 그저 일회성 기분으로 하는 것과는 이게 다른 것이죠. 그래서 준비된 헌금, 준비된 연보가 참 중요합니다. 그럼 본문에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준비된 연보는 어떤 특성이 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바울은 연보에 대해서 의미를 다시 한번 이 되새기고 있습니다. 이 바울은 헌금에 대해서 이 독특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일 절을 보면 헌금은 성도를 섬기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을 보면 봉사의 직무라고 해서 헌금을 봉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헌금은 하나의 직무의 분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헌금은 교회에서 분명하게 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헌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차지하는 부분이 섬기는 일, 즉 봉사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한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에 이 연보가 이 로마의 글라우디오 황제 때 몰아닥친 기근을 배경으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봉사다, 섬기는 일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당시 극심한 기근으로 예루살렘 성도들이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때 그들을 돕기 위해 마게도냐 교회 그리고 고린도 교회가 연보를 모아서 그들을 돕게 됩니다. 그래서 헌금은 성도를 섬기는 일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의 헌금과는 약간 의미가 다르죠. 어, 지금의 헌금은 헌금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 그 당시 연보 헌금은 그 헌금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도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를 섬기는 일, 즉 봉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구제의 대상을 예루살렘 교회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헌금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사용되지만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라고 지정하지 않고 성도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 이유는 현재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 구제 연보를 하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어떠한 성도도 구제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헌금의 본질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헌금은 공동체 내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돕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을 통해 우리가 이 헌금은 평균케 되는 원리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모습이 이를 말해줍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 이 기독교에 대한 로마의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그 당시 기독교인들은 시장에서 장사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는 이 길드라는 이 어, 것이 있어서 이 길드에 가입이 되어야만 시장에 나가 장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길드에 가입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내가 기독교인이라는 거 인정하는 자는 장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게 생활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거기에다가 대기근까지 겹쳤으니 그 당시 기독교인들은 정말 뭐 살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인들은 모두 다 가난했습니다. 여러 면에서 어려웠을 때죠. 이때 교회들이 구제를 담당했는데 이 초대교회 당시에는 사도들이 구제를 담당하게 됩니다. 근데 원래 사도들은 구제를 담당하는 직분이 아니죠. 사도들이 주로 하는 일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입니다. 그런데 이 구제하는 일로 너무 바빠서 정작 중요한 말씀 전파와 기도는 할 수가 없게 된 것이죠. 그러자 구제를 맡을 일곱 집사를 선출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때 구제를 맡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바로 성, 성도를 섬기는 일, 즉 봉사의 직무를 말하는 겁니다. 그럼 이때 비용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당연히 공동체가 십시일반 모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헌금이었죠. 이 초대교회 때는 자신의 재산을 전부 내놓는 일들도 일어났습니다. 자신의 재산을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놓고 그러면 자신의 필요한 만큼만 가져다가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평균케 되는, 즉 균등하게 되는 그 원리를 적용하는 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업무를 맡아서 실행하는 이들이 집사들이었고, 그리고 전체적인 관리는 이 사도들이 하게 됩니다. 이렇게 헌금이라는 것은 성도를 섬기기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바쳐진 거는 가난한 성도들을 위하여 사용되게 되죠. 어, 이게 헌금이 가장 헌금답게 사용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도우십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에게 관심이 많으십니다. 그런데 교회의 손길을 사용하여 하나님은 도우십니다. 그래서 헌금은 이런 역할을 할 때 그 의미가 더욱더 빛나게 되는 것이죠. 어, 따라서 현대교회는 헌금에 대한 철학을 정리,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교회가 헌금에 욕심이 많다라고 비난을 합니다. 그리고 목사가 헌금을 강요한다라고 세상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왜 세상 이런 비난을 할까요? 만약 교회가 헌금을 통하여 가난한 지체들을 돕는 일에 관심을 좀 더 집중한다면 아마 이런 비난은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교회를 더욱 높게 보는 시선과 이야기들이 아마 더 많아지게 될 것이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현실 대형 교회들의 모습을 보면 뭐 그렇다고 해서 대형 교회들이 구제를 하지 않고 사람들을 돕지 않는다는 게 아니죠. 세상 그 어떤 기관보다 따져보면 교회가 더 많이 돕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건물이나 또 기도원, 또 공동묘지를 마련하는데 사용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교회를 비난한다라는 것이죠. 헌금은 교역자의 생활비 그리고 교회 관리비 정도로 쓰인 후에는 가난한 성도와 사회를 위해서 사용이 되어야 합니다. 즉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교회들은 교회 재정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선교에 쓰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즉 마지막 때에 교회가 할 일은 선교라고 생각을 하고 선교에 교회 재정을 집중시키는 뭐 그런 교회들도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사용이 되어야 헌금다운 헌금이 바로 되는 것입니다. 어, 무리한 건축을 하면서 헌금을 강조하는 것은 이게 바람직한 것이 아닙니다. 잘 준비하여 교회를 건축하면 좋지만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비록 낡고 비좁은 공간이라도 바로 그곳에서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 준비를 해서 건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 교회 건축을 목회 성공이나 교회 부흥의 잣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세상적인 어, 생각입니다. 헌금은 가난한 이웃에 대한 관심으로 모아져야 합니다. 그게 참 연보다운 모습입니다. 이런 일에 준비되는 헌금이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교회 헌금을 다시 한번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세상 사람들이 욕을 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욕을 먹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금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생각하고 그곳에 써야 합니다. 어, 대광교회도 이런 방향으로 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교회 건축 그리고 이로 인한 대출금 상환에 우리의 헌금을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대출금 상환도 끝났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 헌금을 어디에 써야 할까 우리는 고민해야 합니다. 즉 목적이 있었을 때는 건축과 또 상환의 목적이 있었을 때는 우리가 그 목적을 두고 나아갔는데 이제 그 목적이 사라졌으니 우리는 새로운 목적을 성립해야 하고 그리고 그곳을 향하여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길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전도와 선교, 구제와 그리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 우리는 투자해야 합니다. 저도 이를 위해 기도하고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대광교회는 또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바울은 헌금에 대해서 일종의 경쟁 심리를 작동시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논쟁거리가 되죠. 왜냐하면 헌금에 대해서 경쟁심을 시키는 것, 이거는 바람직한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는 뒤에 살피도록 하고 내용부터 우리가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울은 전에 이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의 봉사를 격려하기 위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일 년 전부터 준비했다라고 자랑을 합니다. 즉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냥 한 게 아니라 일 년 전부터 준비하고 준비해서 이 연보를 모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한 게 효과가 있습니다. 즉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일 년 전부터 준비했다라는 것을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효과가 있습니다. 이 절을 보면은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즉 누군가 열심히 하면 그것을 본 사람도 열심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옆 사람이 놀면 나도 놀고 싶지만 옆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하면 어, 나도 좀 열심히 해야겠다, 나도 분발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마게도냐 교회가 이랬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야 너희들 봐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일 년 전부터 이렇게 연보를 준비했다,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 이렇게 열심히 했다 이 말을 했더니 마게도냐의 성도들도 아 그래 우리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그들이 더욱더 분발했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마게도냐 교회에서는 저들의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풍성한 연보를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이 고린도 교회 일 년 전부터 준비했다는 이 말이 그들에게 이 도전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역으로 고린도 교회는 그다지 발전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근심을 하게 되죠. 왜냐하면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에게 야, 고린도 교회를 봐라, 이렇게 열심히 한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럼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아 그래, 그럼 우리가 고린도 교회를 한번 가봐야겠다, 이 교회가 얼마나 열심인지 한번 봐야겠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의 고린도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혹시 마게도냐 교인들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다가는 이 실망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주저앉게 되죠. 그래서 바울은 이거에 대한 고민거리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사 절을 보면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모범이 아니라 부끄러움을 당한 처지에 놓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부터라도 다시 준비하게 하기 위하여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꺼내는 겁니다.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고린도 교회를 통해 마게도냐가 분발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마게도냐 교회의 분발로 다시 한번 고린도 교회들이 분발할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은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서로 경쟁심을 유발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접하는 사람들은 이 불편한, 불편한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왜 바울이 이런 방법을 사용했는가? 우리는 좀 살펴봐야 합니다. 단지 헌금 액수를 많게 하려고 만약에 이런 방법을 했다면 비판을 받아야 합니다. 만약 그런 목적하에 서로 더 헌금하려고 경쟁을 했다면 그때부터는 이거는 헌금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도 그렇습니다. 요즘은 많이 그렇지 않지만 과거에는 임직을 받을 때 장로는 얼마를 헌금해야 되고 또 권사 집사는 또 얼마를 헌금해야 하고 어, 이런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봉사의 일은 말 그대로 봉사의 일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체에 대한 사랑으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그런데 경쟁만 남아서 누가 더 많이 했는지만 남는다면 그것은 헌금도 아니고 세상의 악덕 경영자의 모습일 뿐입니다. 바울은 그런 자가 아닙니다. 바울이 마게도냐 교회에게 고린도 교회의 헌금 이야기는 순수한 의도에서 한 겁니다.
경쟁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의 모범된 일을 소개함으로써 이제 마게도냐 교회가 새로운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 모습을 이야기해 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본문에선 다시금 마게도냐 교회의 모범을 이야기하는 것은 고린도 교회가 먼저 시작한 자로서 너희는 부끄러움을 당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너희가 일어나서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경쟁을 부추겨서 더 많은 헌금을 거두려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보다 나은 헌금의 방법을 알려주다 보니 마게도냐와 고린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바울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의 헌금 방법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합리적이라면 우리도 충분히 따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작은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비록 작은 교회였지만 이 탄탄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었기에 교회는 비교적 안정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유독 가난한 한 권사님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못지않는 헌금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분은 작은 차를 가지고 순대를 파시는 분이었는데 흔히 개시라고 하죠. 첫 번째 손님, 이 첫 번째 손님이 오는 것을 이제 개시라고 하는데, 개시라고 하는 첫 번째 판 금액은 따로 전대에 넣었습니다. 구약에서 말하는 첫 열매라는 것을 이 권사님은 그렇게 자기만의 그렇게 적용을 한 것이죠. 액수와 상관없이 첫 번째 판 것은 제로비니 뭐니 따지지 않고 그대로 헌금 드리는 전대에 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전체 수입에 대한 또 십일조를 따로 구분했으니 비록 영세한 순대를 파는 일을 했지만 탄탄한 자영업을 하는 사람만큼 헌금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분은 헌금을 하는데 자신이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찾았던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실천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준비된 자세로 헌금하는 것이 이런 점에서 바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더 나은 방법이 있다면 경쟁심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합리적으로 드리기 위하여 방법을 우리가 따라해 볼 필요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하나님 앞에 준비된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드리는 헌금이 과연 무엇일까? 우리는 늘 고민하고 방법을 찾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온전한 헌금으로 하나님께 드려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아무런 생각 없이 준비 없이 드리는 헌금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이런 점에서 고린도 교회를 따라하다가 고린도 교회보다 더 발전하는 헌금을 준비해서 드렸던 것입니다. 셋째로 바울은 준비하는 헌금이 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바울은 앞장에서 디도를 비롯한 일꾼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런 일꾼들의 일차적 임무는 준비된 헌금에 대해서 다시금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들은 그들에게 가서 전에 모범이 되었던 일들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그리고 마게도냐 교회가 그들로 인하여 분발했던 것을 알려줌으로 다시 한번 고린도 교회가 일어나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 헌금이 참 연보다운 헌금이 바로 되는 것입니다. 먼저 오 절을 보면은 준비하는 연보가 참 연보답다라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연보는 성도를 섬기는 일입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려면 준비하는 자세로 연보를 모아야 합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 예루살렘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간절해졌을 것입니다. 즉 일 년 전부터 이 헌금을 모아서 이 헌금은 지금 극심한 고난을 당하고 정말 가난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헌금을 할 때마다 어떤 생각으로 할까요? 예루살렘 교회를 생각할 것입니다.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겠죠. 내가 이것을 모은 이것이 예루살렘 교회에 가게 될 것이다. 그럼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헌금에 마음이 담기게 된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연보가 의미 있는 연보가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매년 고난주간에 사십 일 특별헌금을 드립니다. 그리고 헌금을 선교지에 보내죠. 우리가 이런 목적을 가지고 헌금하기 때문에 헌금을 할 때 선교지를 생각하게 되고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헌금이 더 의미 있는 헌금이 되는 것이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라는 것은 무엇보다도 실질적으로 우리의 돈을 나눌 때 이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사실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이 헌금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 박은몽이 지은 책 중에 십일조의 비밀을 안 세계의 부자들이란 책을 보면 십일조로 축복받은 국내 인물들을 소개합니다. 그 중에 이 세계적인 사업가로 크게 성공한 윌리엄 콜게이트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는 가난하고 불행한 소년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중풍으로 몸을 움직일 수 없었고 어머니는 폐결핵을 앓고 있었습니다. 많은 식구들을 먹여 살려야 했던 이 콜게이트는 성인이 되자 동네 어른을 찾아가 가난하고 배운 것이 없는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묻게 됩니다. 그때 이렇게 말해주죠. 만약에 네가 내 말을 따른다면 반드시 너는 복의 사람이 될 것이다. 너는 하나님을 섬기되 반드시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또한 내 소득의 십분의 일을 반드시 하나님께 바쳐라. 혹시 내가 돈을 많이 벌거나 높은 자리에 오른다고 해도 항상 겸손히 섬기면 반드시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이다. 도시로 나간 콜게이트는 양초 공장에 취직을 합니다. 그는 열심히 일했고 주일에는 반드시 십일조를 준비해가지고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공장 주인이 세상을 떠나게 되죠. 결국 평소 그 사장의 신임을 얻었던 이 콜게이트가 그 공장을 맡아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는 늘 수입의 십분의 일을 구별해 오른쪽 주머니에 넣어두어 정확한 십일조 생활을 합니다. 오른쪽 주머니에는 십일조, 왼쪽 주머니에는 이익금을 담아라 라는 이 말은 이 콜게이트사를 상징하는 말이 되게 됩니다. 미리미리 준비한 것이죠. 여러분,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헌금하기가 어렵습니다. 오 절을 다시 보면 준비하는 연보가 억지로 하는 연보가 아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준비하지 않고 갑자기 마지못해 헌금할 수 있습니다. 있는 돈 중에서 적당히 넣으면 됩니다. 문제는 준비되진 않는 상태에서 헌금 바구니를 마주하게 되면 억지로 하는 헌금이 되게 됩니다. 억지로 하는 헌금을 우리 하나님이 받으실까요? 그리고 헌금하는 자기 자신은 온전한 헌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억지로 연보하는 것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미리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그렇게 헌금할 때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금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 준비하는 연보가 참 연보다워지는 핵심 구절을 우리에게 이 보여줍니다. 헌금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만 헌금은 성도를 섬기는 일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로 성도들을, 성도를 섬기고 교회를 섬깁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헌금도 바로 성도를 섬기는 일 중에 하나다라는 것입니다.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지만 드리는 헌금을 통해 성도를 섬기는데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미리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준비해야 우리가 온전하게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준비하는 헌금에 사랑이 깃듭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사랑이 깃들지 않지만 미리미리 준비한다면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도 깃들게 되고 또 성도들을 향한 사랑도 깃들게 됩니다. 또한 준비해 드리는 그 물질을 우리 하나님은 기쁘시게 받으십니다. 그럴 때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께 그리고 이웃에게 헌신하는 모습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물질을 드릴 때 정말 준비하여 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